오히려 지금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주가 많아서 안 좋아지고 있는 지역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주가 많아서 안 좋아지고 있는 곳이 광역시 중에 있거든요.
우리 유튜브를 보면 부동산 또 하락론자 분들도 계시잖아요, 사실.
네. 네, 그렇죠.
실제로 뭐 우리 과거 역사적으로도 하락한 적도 있고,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하락론을 외치시는 분들, 또 그 이야기가 근거가 아예 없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네. 네. 네.
나름의 이제 데이터를 가져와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죠?
네.
그냥 다 무시해야 되는 건가요?
제가 진짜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 저는 그냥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말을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무조건 오를 거니까 결국에는.
아니요.
그러면
무조건 상승도 들으면 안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결국 본질.
네, 맞추려고 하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자꾸 이걸 맞추려고 하는 것 자체가.
네.
네.
에이, 저점에 사고 싶잖아요.
네, 그렇죠. 그 마음은 너무, 저도 너무 잘 알죠.
<laughs> 네.
그러니까 투자라면은 안 하면 되거든요. 저, 제가 보기에도 서울 수도권은 저점은 절대 아니에요.
네.
그럼 제가 투자자로서 수도권의 투, 물건을 보느냐, 안 봐요.
음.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 집 마련은 완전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내가 어디서 살, 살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꾸 그 오르고 떨어지고 하는 거를 보면서, 그리고 근거가 다 있어요.
음.
제가 보면. 저도 가끔 보면 아우, 야, 진짜 준비 많이 하셨다, 이런 생각이 <laughs> 들어요.
어. <laughs> 저 주장을 맞추기 위한 데이터들이 착착착착.
저 본인 저거에 맞춰야 되니까. 예, 예, 예. 착착착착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가, 그러니까 이런 거죠.
네.
내가 떨어질 거라고 했는데 이미 계속 틀렸다.
음.
근데도 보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게 이제 몇 년 지나서 나중에 하락이 오잖아요.
음. 어.
그럼 상승 얘기하셨던 분들한테 엄청 욕할 거예요, 사람들이.
음.
근데 과연 이게 영원히 오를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진 않겠. 음.
근데 지금 상승 중에는 제가 보기에 합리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을 놓고. 근데 너무 확신에 차 있으셔서 걱정스러울 때도 있죠.
음.
자산시장은 심리에 의해서 결정되거든요.
네네.
특히 지금 같은 시장은. 왜냐면 주식이 심리잖아요.
네네.
그 값, 그래서 그 본질을 아는 사람들만 그 심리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잖아요. 부동산도 똑같아요. 단 부동산 시장은 실수요적, 실제로 사용가치를 보는 초기 상승장이 있고, 지금처럼 막 엄청나게 급하게 올라가고 이럴 때는 그, 그 심리적 요소가 되게 강하게 영향을 미쳐요.
음. 음.
심리가 대부분이라고 봐요, 저는. 시세에 영향을 미치는.
음.
그러니까 지금은 부동산이 투자재처럼 돼버렸기 때문에 주식이랑 상당히 비슷해진 거죠.
음.
근데 하락장일 때는 주식이랑 완전 달라요.
음.
실수, 실수요로만 보는 거예요, 그때는. 근데 어쨌든 주식과 비슷하기 때문에 지금도 심리적인 요, 요인이 가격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그럼 제가 저, 저한테 막 어떤 사람이 오를 거라고 했어요?
네.
어떤 사람이 떨어질 거라고 했어요? 라고 어떤 분이 말씀을 하시면 제가 사석에서 그래요. 그 같이 사시는 분의 속마음을 다 아냐.
모르죠.
한 입을 덮고 자는 잠자리에 드는 그분 매일매일 우리 집에 있는 우리 신랑, 우리 아내의 속마음을 완전히 다 아십니까?
음.
지금 시장은 사람들 마음에 의해서 결정되는 시장인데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르는 거잖아요.
음. 음.
되게 재밌는 건 이천팔 년도에 수도권 아파트 시장이 거의 육 년, 오 년, 육 년 동안 장기 침체로 들어갈 때 지금하고 상황이 똑같았어요.
음.
그때도 입주 없었어요. 그러니까 공급도 없었고요.
네.
그리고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우리나라도 금리 떨어뜨리면서 대응했거든요. 그러니까 고금, 지금보다 금리가 높은 건 맞았지만 금리 떨어뜨리면서 대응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수급도 공급도 없고 그 미분양도 많지 않았어요.
음.
일시적으로 확 늘었죠. 서브프라임 터지고 나서. 그러니까 지금이랑 상황 비슷해요. 그 정책도 똑같았어요. 분양가 상한제하고 그 우리 흔히들 얘기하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 시절 그때 규제가 지금하고 판박이거든요.
음. 음. 네.
규제 지역이 전국에 백 개가 넘었고 그때하고 똑같았는데 서브프라임이라는 블랙스완이 터지면서 사람들 심리에 영향을 줬고 그 심리 때문에 가격이 떨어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게 이천팔 년도에 매매가는 떨어지는데 전세가는 계속 줄기차게 올랐어요. 이때가 어 지금 저랑 비슷한 연배인 분들은 기억하시는 전세 대란이었어요. 그때가.
네.
그 왜 그랬냐면 집값이 떨어지니까 사기는 싫은데 내가 들어가서 살 집은 필요하니까 다 전세로 몰리는 거죠. 그러면서 매매가는 떨어지는데 전세가 올랐어요.
음.
그러면서 이천십사, 십오 년부터 매매가 전세가 차이가 좁아진 거죠.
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차이가 좁아지면 사람들이 기대를 안 한다. 그럴 때 이제 저 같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한 거예요. 반대로 하는 거니까.
네.
기대가 없을 때. 그리고 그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니까 오르니까 어 오르네 하면서 사람들이 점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참여자가 늘어나니까 심리적으로 불꽃을 당겨주는 어떤 스파크 같은 일이 있을 때마다 급등.
네. 음.
정책이 나오면 눌리고. 근데 심리가 여전히 살아있으니까 사람들이 눈치 보다가 어 이거 정책 안 통한다 하면 또 올라가고.
음.
그러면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러면서 올라가면서 심리가 너무너무 공고해지는 거예요. 이제는 누구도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말을 못하죠, 잘.
그쵸?
계속 올랐으니까.
예. 근데 이게 하락일 때도 똑같더라고요. 하락일 때는 어떻게 떨어지냐면 많이 떨어지고 조금 올라요. Dead cat bounce 아시죠?
음.
예. 많이 떨어지고 조금 오르고 조금 올랐는데 또 빠지니까 어떻게 되냐면 희망이 이제는 반대 의미로 희망이 사라지는 거예요.
음.
이거는 떨어질 거라는 희망이 사라지는데 이렇게 떨어, 많이 떨어지고 조금 오르고 많이 떨어지고 조금 오르고 이렇게 되면서 계속 떨어지면 오를 거란 희망이 사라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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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세 같은 건가?
기세예요.
오를 때 그 기세를 꺾기 힘들듯이.
예, 예, 예. 떨어질 때도 그 기세를 꺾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분명히 올 거라는 거죠. 얘도 자산 시장이고 심리에 움직이는 시장이니까 그러니까 저는 좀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알고 있다면 일방적으로 떨어질 거야, 일방적으로 오를 거야 라는 말을 가려서 들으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예. 근데 저도 이해는 돼요. 왜냐면 내 포지션에 따라서 들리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집값이 떨어지길 간절히 원하면 그 말이 들리는 거고, 집값이 오르길 간절히 원하면 오른다고 하는 사람 말이 들리는 거겠죠.
음. 그렇죠. 댓글에서도 사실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고 하면 이제 집이 없으신 분들이 악플 많이 다시고, 또 떨어진다고 하면 있으신 분들이 또 악플 많이 다시고.
예, 예, 그쵸, 맞아요. 네, 맞아, 맞아요. 보면 좀 마음이 안 좋죠. 막 서로 막 그러니까.
음.
근데 여러분 직장 가도 내 옆자리 내 동료 되게 좋은 사람인데 그 사람도 집이, 집, 내 집 마련을 못해서 집값이 떨어지게 기대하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 이상한 사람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본질적으로 봐야 될 걸 보시는 훈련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자기한테 이롭다고 생각하고, 그것 중에 하나가 무조건 오른다, 무조건 떨어진다는 말을 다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내 포지션에 따라서 믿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나를 객관화하면서, 사실 여러분 보십시오.
네.
제가 집값이 오르, 올랐으면 얼마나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겠어요. 제 포지션에서. 저는 완전히 롱 포지션으로 간 건데.
아, 저는 완전히 반대 포지션인데 지금.
예, 그쵸. 근데도 저도 지금 집값이 분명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언젠가는.
네.
지금인지는 모르겠어요. 올해 하반기가 될지 일 년 뒤가 될지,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십 년을 더 오를지 저도 모르겠어요.
음.
모르겠지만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춘 준비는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이게 현명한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다른 일이 펼쳐지더라도 내가 아까 제가 말한 쪽박을 차지 않는 선택을 하려고 노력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네. 음. 음. 어. 그럼 너나위님은 지금 뭘 떨어졌을 때를 위한 뭘 무슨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현금을 들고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의 리스크는 집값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장부상 가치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네.
자산을 들고 있는 거니까 어차피 전세가가 떨어질 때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삼억에 전세 이억 오천을 놓고 샀어요.
음.
근데 전세가 이억으로 떨어져요.
음.
그럼 제가 오천을 거기다 더 넣어야 되잖아요, 돈을.
그렇죠.
근데 제가 돈이 없으면 어떡하죠?
음.
그럼 경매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죠.
예. 그러니까 내가 이 자산을 잘 지키려면 내가 이게 그런 리스크가 생겼을 때 대응할 수 있는 현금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럼 저는 일정 현금을 항상 들고 있는 거죠.
음, 떨어지더라도.
떨어, 그 전세가 떨어지더라도 이거를 내가 잘, 잘 지켜나갈 수 있는 리스크 대응을 하는 거죠.
음.
매매가가 떨어지는 거는 다른 얘기예요. 왜냐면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분명히 싸다고 생각해서 샀기 때문에 매매가가 떨어지면 전 더 살 거예요.
음.
그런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매가 떨어진 건 크게 중요한 얘기가 아니라, 왜냐면 어차피 인플레 때문에 십 년 뒤에는 이게 제 총자산이 커질 테니까.
음, 올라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이 관점으로 보는 거죠. 내 집 마련하실 때도 똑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너무 그런 거에 막 내, 이 사람이 내가 듣고 싶은 말 해준다고 막 너무 좋아하시고 그러면서 반대편의 소리를 아예 막 욕하면서 안 들으려고 하시는 거는 제가 보기에 별로 현명한 자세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김작가 티비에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뭐 오른다 얘기하신 분도 있고 떨어진다 얘기하신 분도 있는데 뭐 각각의 다 나름의 논리는 있지만 또 너나위님 이야기가 좀 현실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또 해주는 것 같아서 좀 좋은 부분도 있는 것 같네요.
네. 음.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제가 여기 나와서 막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거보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네.
제가 그냥 일반 진짜 그냥 월급쟁이로 시작해가지고 제 동료들 그런 사람들 다 저 같아 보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 사람 한 사람이 아, 그냥 안 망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이것 때문에.
그렇죠.
망할까봐.
네.
근데 그 망한다는 게 어떤 믿음이 공고해질 때 망하거든요.
네.
제가 주변을 봤을 때.
자, 두 번째 이야기가 이제 부동산투자 이제 관심 가지는 분들에게 몇 가지 좀 더 조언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절대로 돈을 잃지 않는 부동산 투자하기 위해 뭐 갖춰야 하는 또 한 세 가지가 있다면서요?
음. 네. 아, 네. 그게 어, 제가 투자자로서 제가 투자를 하면서 해오면서 어, 이거 세 가지가 있어야 좋은 투자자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건데, 하나는 저는 이제 굳이 주식으로 치자면, 여기 주식 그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저는 가치 투자자인데, 가치 투자자라, 가치 투자라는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가치가 있고 가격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가치와 가격의 밸런스가 무너졌을 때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치가 여기 있고 가격이 여기 있을 때.
네.
근데 가격을 보는 건 굉장히 쉬워요.
음. 나와 있으니까.
나와 있죠.
음.
핸드폰 안에 다 있으니까. 주식도 마찬가지고. 그럼 본질적인 건 뭐냐면 내가 보고 있는 투자 대상의 가치를 측정하는 능력이거든요.
네.
즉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측정하는 능력.
네.
이거를 갖춰야 된다.
어떻게 보면 안목 같은 건가요?
그렇죠.
네.
안목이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 제 철칙 중에 하나인데, 경험이 없는 사람이 한 방에 베팅하는 거는 저는 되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식으로 치면 제가 종잣돈이 오천이 있습니다.
네.
저 오천으로 이거 삼성전자 몰빵 치고 싶어요 라고 하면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주식을.
음. 음.
그럼 대부분 이제 주식 고수분들이 말리잖아요.
네.
그냥 백만 원부터 해라, 뭐 이백부터 해라, 작게 작게 해서 배워라 라고 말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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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부동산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음.
근데 아파트 투자를 저는 개인적으로 뭐 한 뭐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 정도로 투자를 했거든요. 한 번 투자할 때마다.
네. 네.
그러면은 내가 예를 제가 일억 칠천을 들고 시작했는데 투자가 한 다섯 번이 나오는 거예요.
네.
경험이. 그러면 투자 다섯 번 한 사람이랑 일억 원에다가 신용대출 삼천 해서 이억 만들어서 몰빵 친 사람이랑 깨닫는 게 다르겠죠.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적은 투자금으로 하셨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저평가를 보는 안목과 소액 투자로 접근하는 자세.
네. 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
음. 음.
특히 이 리스크 관리라는 거는 지금 현재까지 투자를 조금 해서 성공적이라고 판단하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이 세 가지 중에 저는 지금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리스크 관리라고 생각하고요.
네.
지금 시점에서. 그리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 안목을 갖추는 거, 저평가되어 있는지 따질 줄 아는 능력을 갖추는 그 공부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어떻게 보면 각 단계별로 좀 필요한 비중이 좀 다르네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리스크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아.
왜냐하면 지금은 확장하는 것보다 제가 그동안 쌓아올린 걸 잘 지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네. 아.
근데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그거보다 내가 어떤 거, 이걸, 이게 싼지 비싼지를 구분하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
네. 음. 음.
이런 거를 고민하시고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다.
음. 어떻게 보면 각 단계별로 여러분의 필요한 게 다른데 제가 한번 세 가지 요약만 드리면 부동산의 저평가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이 첫 번째, 두 번째가 이제 적은 투자금으로 투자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기술 두 번째인 거고, 세 번째가 역전세 등에 대비하여 내 자산을 방어할 수 있는 자금 동원력, 요 세 가지인 건데, 부동산 투자 매뉴얼도 보니까 책에 보니까 한 다섯 가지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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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예. 네.
그 책은 여러분 요 <laughs> 월급쟁이 부자로 은퇴하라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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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일단은 그 제가 투- 투자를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고 투자를 배우면서 어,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가 구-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이게 왜 주식도 이제 여기 나오시는 진짜 실력 있는 투자자분들이 본인이 나는 이렇게 투자한다를 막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 제가 보면은 그것만 따라해도 실패는 안 해요. 근데 부동산도 똑같더라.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투자에 대해서 환상을 먼저 깨야 돼요. 그 환상이 뭐냐, 이렇게 도인 같은 사람이 야 거기는 무조건 된다, 거긴 될 거야, 여기는요?
음. 네.
여긴 안 돼, 여긴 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걸로 부동산 돈을 버냐 번다라는 그런 환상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제가 만나서 얘기해보면 그런 거 없고요. 딱 기준이 있어야 돼요.
음.
기준, 투자 기준.
음.
주식 투자자들도 가지고 있는 투자 기준처럼 부동산 투자도 투자의 기준이 있어요.
네.
제 기준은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 일단 저평가가 돼야 돼요. 싸야 돼요. 일단 그 싼지 비싼지 전세가율 같은 걸 보고 시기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고, 그 다음으로는 강남에 얼마나 빨리 갈 수 있는가, 그리고 그런 것들이 비슷한 게 많으면 얼마나 편하게 갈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내가 가서 느껴지는 느낌, 이 동네에 사는 사람들의 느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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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애, 막 중고등학생들이 길에서 뭐 담배 피면서 막 욕을 하고 있다.
음,
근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저 아파트 길 다니다 보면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다.
음, 음.
근데 어떤 동네는 갔는데 중학생들끼리 영어로 얘기를 하고 있다.
<laughs> 네, 네, 음,
네. 그런, 그런 것들. 그러니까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로 더 좋은 것들을 찾아 나가는 거죠. 같은 투자금으로 살 수 있는.
음,
그러니까 이런 일련의 투자 기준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어, 제가 책에는 내 투자 기준이 딱 있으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은 생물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막 오르락 내리락 막 지금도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럼 이 투자 기준에 맞는 곳이 어딘지를 찾아야 되잖아요. 내 투자 기준에 맞는 곳이 어딘가를 찾아야 된다. 남들이 흔히 얘기하는 유망한 데, 이런 데가 아니라 지금 내가 보기에 전세가율도 높고 저렴해 보이고, 그리고 뭐 수도권으로 치면 강남 가기도 편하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뭐 인구도 여기 충-, 좋고 인프라도 괜찮고 인구도 많이 있는 대도시고, 그런 도시들을 선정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음,
내가 어디를 가볼까 순서대로.
네,
근데 이때 핵심은 좋은 데를 먼저 가는 겁니다. 안 좋은 데보다 좋은 데를 먼저 가는 게 좋다. 왜냐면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했을 때 똑같은 시기에 여기도 투자할 수 있고 여기도 투자할 수 있으면 좋은 데 먼저 가는 게 맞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좋은 데를 먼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울이 만약에 지금 싸다면 지방 갈 이유가 없잖아요.
없죠, 없죠.
그렇죠? 근데 서울이 비싸니까 저는 지방을 보는 거예요. 그럼 지방은 여러 군데가 있는데 어디부터 보냐? 좋은 데부터 봐야죠.
음,
서울, 서울을 원래 원래 보고 싶었는데 비싸서 안 봐서 딴 데로 갔던 것처럼 지방에서도 좋은 데부터 봐야죠.
음,
그러면 뭐 부산이든 대구든 이런 대도시를 먼저 보는 게 맞잖아요. 그런 식으로 내가 갈 곳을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 조사를 하는 거예요.
음,
손품을 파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것들. 지금 현재 가격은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서 가격은 어느 정도 되는지, 이 동네에서 유명한 동네, 그 다음에 유명하진 않지만 그 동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동네, 이런 데들을 손품을 파는 거예요.
네,
구글링을 하거나 뭐 나무위키 같은 데 가서 검색을 해보거나 그 지역의 부동산 카페 같은 데를 가보거나, 지역마다 부동산 카페가 다 있어요. 그런 데 가서 아, 이 동네 사람들은 뭐 해운대면 좋은데 해운대가 안 되면 뭐 금정구라도 괜찮게 생각을 하는구나.
네,
대구 같은 경우에는 수성구가 최고지만 수성구 너무 비싼 것 같고, 수성구가 안 되는 사람들은 뭐, 뭐 달서구나 뭐, 뭐 북구, 그 금호강 건너기 전에 북구에 있는 일부 지역이라거나 이런 데를 좋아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파악을 어느 정도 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으로 네 번째가 이제 가는 거죠. 내가 발품을 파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는 처음 하는 사람은 절대 안 보일 거예요.
음,
그 자기와의 싸움이 필요해요. 내가 그게 내 눈에 보일 때까지.
음,
대부분 포기하죠. 이거 뭐 나는 여기 가나 저기 가나 똑같은 것 같은데?
음,
라고 얘기하면서 하다 안 해요.
음.
오늘 같은 날 돌아다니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 덥죠, 오늘 같은 날.
네. 근데 그거를 한 육 개월, 일 년을 좀 버티면서 하면 네. 눈에 들어와요. 여기가 좋다. 같은 값이면 당연히 여기 사야지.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매매하는 거죠.
음.
거래 협상도 해보고 물건도 집도 많이 보고 집 안, 내가 본 집 안에서도 또 골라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런 것들을 계속 반복하면서 한 건의 투자로 완성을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지금 너나위님 말씀이 부동산 투자 매뉴얼이 첫 번째가 확실한 투자 기준 세우기, 두 번째가 가격이 상승할 지역 선정하기, 세 번째가 임장 전 지역 조사하기, 네 번째가 지역을 눈에 담는 현장 조사, 다섯 번째가 투자 즉시 돈을 버는 실전 투자법인데, 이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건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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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저는 어, 심리적으로 어려운 건 투자 기준 만드는 것 같고요. 네, 심리적 저항이 강한 거예요.
음,
아, 뭘 그런 걸 해. 그냥 올라가는데 찍어줘 이런 거. 이런 스탠스를 못 버리는 한 좋은 투자자 되긴 힘들다.
네,
주식도 종목 찍어주세요 얘기하면 답 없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배워서 잘할 생각을 하지 않으면 일단은 제, 그게 투자, 내가 조, 좋은 투자자로 성장해서 돈을 많이 버는 거가 불가능해요.
네, 네, 음,
근데 그게 첫 단추가 자기의 기준을 만드는 거거든요. 왜냐면 잘 된 투자자들은 다 그게 있으니까.
그렇죠.
그게 심리적으로 어려워요.
네,
사람들은 빨리 돈 벌고 싶기 때문에.
맞아.
근데 이것까지 내가 아 그래 오케이 알았어. 당신이 얘기하는 대로 나도 그럼 이걸 진지하게 생각하고 잘해보려고 노력하겠다 해서 기준을 만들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제일 저항이 큰 거는 부동산의 현장 가는 거죠.
현장 가는.
네. 왜냐면 이거는 시간을 쏟아붓는 게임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투자 자산마다 약간 그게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어, 부동산은 진짜 완전 정말 시간 쏟아붓는 게임이에요.
네. 근데 좀 안타깝게도 이 기준을 만드는 게 참 중요한데, 그 기준을 만드는 이야기를 하면 유튜브에서 영상 조회수는 네, 바닥입니다.
네. 네. 떨어지죠? 네, 그렇죠. 네.
<laughs> 종목, 주식을 치면 종목 얘기를 해야지, 이거 오를까 떨어질까 해야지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서 보고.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해볼까요?
<laughs>
어, 지역 어디가 어떻다 얘기 좀 해볼까요? 해도 됩니다.
어, 진짜요?
네.
한 개 정도만 해볼까요?
아, 예, 그렇죠.
어딘가요?
어, <laughs> 네.
<laughs> 찍어주세요, 너나위.
저는 어느 지역이라고 딱 말하면 좀 약간 애매할 수 있어서 오히려 지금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주가 많아서 안 좋아지고 있는 지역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입주가 많아서 안 좋아지고 있는 곳이 광역시 중에 있거든요.
네.
그거 다 오지선다죠?
네.
네. <laughs>
어, 입주가 많은데 왜 안 좋아져요?
입주 물량이 많으니까요.
아, 공급이 많으니까.
공급이 많으니까. 공급이 많아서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데가 있어요.
네.
제가 이것까지, 이거 지역을 팍 말하면 너무 애매하고요.
네.
그런 데는 실력도 기르면서 내가 동시에 잘 버틸 수만 있으면은 수익도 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한 오 년 뒤로 보는 거, 보면.
네.
이거 구글링만 해보면 나오니까. <laughs> 예. 그런 데가 괜찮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명심하셔야 되는 건 투자로 볼 때, 내 집 마련은 다르고요.
네. 네.
투자로 볼 때는 그러니까 남들이랑 좀 반대로 하셔야 돼요. 좋아지고 있다고 하면은 경계하셔야 되고요. 올라가고 있다. 야, 여기 올라간다. 여기 대박이다.
음.
너 지금까지 안 하고 뭐 했어? 늦기 전에 빨리 올라타. 이런 말이 나오는 곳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네.
야, 이제 거기 진짜 힘들 것 같아. 야, 거기 부동산 갔는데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보이더라.
음, 음,
이런 지역을 발에 땀나도록 다니면서 계속 지켜보다 보면 다른 지역 대비해서 너무 싸, 싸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음, 음,
그때 용기를 내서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음. 저점을 찾기 위해서.
네. 완전히 맞출 수는 없지만 무릎 정도는 맞출 수 있죠.
네. 근데 지금 뭐 주변에 좀 부자분들은 실제로 부동산에서 좀 어- 어떤 걸 사고 있나요?
네.
요즘에는?
어, 사람마다 달라요.
네,
이게 부동산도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분양권만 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아파트 저처럼 기존 아파트에 투자하시는 분도 있고, 토지, 상가, 뭐 경매 다 다르잖아요.
네, 네. 음, 음. 경매하시는 분, 꼬마 빌딩 하시는 분.
네. 근데 저는 아파트 투자자니까 제 주변 투자자들은 아파트 투자를 하고요, 당연히.
네, 네,
근데 뭐 건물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늘어나시는 것 같고, 다 달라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이런 환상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뭐 부자들은 이런 걸 산다.
음.
그- 근데 부자 많아가지고. <laughs> 아니 주식 부자가 지금 뭐 아파트 사겠습니까?
안 사죠, 안 사죠.
예, 주식 주식 부자들, 예, 원래 안 사요.
아, 주식 부자분들은 원래 안 사세요. 백억대 넘어가기 전까지는 잘 집을 안 사더라고요.
예, 집 안 사죠. 왜냐면 너무 아깝잖아요. 내가 이거 해서 주식 굴려서 돈 벌 게 눈에 보이는데 그걸 어떻게 깔고 앉습니까?
네. 네.
저도 월세 살았어요, 처음에.
어, 계속이요.
예. 왜냐면 아니 돈 될 게 보이는데 그걸 어떻게 깔고 앉아요?
음.
아까워 죽겠는데.
음. 아, 내가 이제 전세로 해서 사고, 사고, 사고. 나는 월세 살고 있네.
월세 살고. 그, 그게 다 대부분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야, 네네.
돈을 굴리면 더 많이 나올 게 뻔한데.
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주종목에 따라 다른 것 같고요.
네.
저는 여러분 그 그러니까 내 주종목이 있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주종목.
예. 근데 요즘에 뭐 부동산 하시다 아파트 하시다가 건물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좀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건물 하다 아파트 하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이제 얘기 들어보면
건물이 더 레버리지가 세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것도 있고 뭐 규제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이제 시간을 그만 쓰고 싶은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아파트가 열 개인데 이 열 개를 정리하면 건물 하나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사 층짜리 건물이면 임대를 내가 한 층에서 살면 세 군데 주잖아요.
음,
그럼 예전엔 열 명, 열 개의 자산을 관리해야 되는데 이제는 세 개만 관리하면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 됐으면 나는 돈은 많이 벌었다.
어, 실제로 보면 부동산 쪽에서는 예를 들어 아파트 열 채 가지고 있는 뭐 한 뭐 자산 뭐 육십억대, 그다음에 건물 하나로 육십억대 이런 분이 두고 있으면 누구를 더 부러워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자산 자체는 똑같아.
아, 제가 보니까 올라가는 건 아파트가 더 올라요.
네,
아파트 진짜 무시무시 오르거든요.
네,
올라갈 때는 아파트 부러워하고요.
네.
안 올라갈 때는 건물 부러워해. <laughs> 아우 죽겠다, 집값 다 투자 성과도 안 나오는데 지금 계속 관리 인풋이 들어가야 되니까 힘들다 이러니까.
열 개까지 관리해야 되고. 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죠.
위대한 기업은 늘 바뀌지만 늘 존재합니다. 그 기업의 주인이 되어 부자로 사는 건 우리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복잡한 주식시장에서 위대한 기업을 찾아 성공 투자를 이루는 방법은 바로 관점입니다. 나만의 관점이 필요한 순간 우리가 봐야 할 책은 지난번 인터뷰했던 가치투자의 대가, 에셋플러스 자산운용 강방천 회장님이 쓴 강방천의 관점입니다. 어떻게 하면 강방천 회장과 함께 투자할 수 있을까요? 강방천의 관점을 담고 있는 위대한 기업과 함께하는 펀드 투자, 에셋플러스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의 내용 설명란에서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